조인트사고 제4스테이지 100 곱하기 100의 단계. 이 단계까지 오면 사업 규모가 단숨에 확대되어 직원과 거래처가 급격하게 늘어난다. 계속 억 단위의 프로젝트를 진행하면서 이 비즈니스 업계에 확고하게 자리 잡고 지금까지와는 확연히 다른 비즈니스 형태를 이루게 된다. 현재 우리가 매진하고 있는 스테이지이다. 우리는 그동안 교재와 강좌 등의 콘텐츠 판매 분야에서 이 비즈니스 업계 매출 기록을 갈아치웠지만 현재는 이 비즈니스 분야에 국한하지 않고 다양한 사업가와 협업을 진행하고 있다. 또한 비즈니스 아카데미에서 인재를 발굴하고 투자해 시작한 회사가 16곳이다. 이외에도 조인트 벤처 안건과 신사업 오퍼가 끊임없이 들어오고 있다. 가만히 있어도 돈이 되는 아이디어가 쏟아져 들어오고 오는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알찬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다. 이 책에서는 각 스테이지의 공략법을 네 가지 주제로 나눠 설명해 준다. 그 네 가지는 사람, 기술, 정보, 시스템이다. 성공을 향해 스테이지를 클리어하고 계단을 오르는데 반드시 갖춰야 하는 것, 진짜 성공한 사람이라면 누구나 갖추고 있는 must item이다. 그 네 가지를 손에 넣어 자유자재로 구사한다면 성공의 길이 눈앞에 펼쳐진다. 각 스테이지 공략법은 사람, 기술, 정보, 시스템 네 가지이다. 앞서 이 비즈니스는 방법, 마인드가 전부라고 이야기했다. 올바른 마인드를 갖춘 후 자신이 해야 할 일, 당연한 일을 정성스럽게 하다가 딱 맞는 조인트 상대를 찾는다면 당신의 비즈니스는 비약적으로 성공할 것이다. 그러면 틀림없이 성공의 문을 열게 된다. 자신을 믿고 묵묵히 실천하자.